미국이 27년 만에 최악의 홍역 창궐을 겪는 가운데 뉴욕주가 종교적 이유로 백신을 거부하는 걸 법으로 금지했습니다. 현재 미국의 모든 주는 법적으로 백신 접종을 해야 하지만 45개 주에선 종교적 신념 등을 이유로 접종을 거부할 수 있도록 예외를 두고 있는데요. 하지만 올해 들어 미 전역에 홍역 환자가 1,022명이나 발생하는 등 사태가 심각해지자 뉴욕주가 새로운 법안을 통과시켰고, 이에 따라 아직 백신을 접종하지 않은 학생들은 30일 이내에 접종을 시작해야 합니다. 지난해 일어났던 플로리다주 고교 총격 사건 생존자의 하버드 대학교 입학이 과거 인종차별 발언으로 취소됐습니다. 카슈브는 사건 이후 하버드 대학에 합격해 1년 동안 휴학하면서 학교 안전대책에 대한 활동을 벌여왔는데요. 하지만 최근 2년 전 친구들과 유대인과 흑인에 대한 혐오 발언을 했던 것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일었고, 카슈브의 공개 사과에도 하버드는 지원자의 정직함과 도덕성이 의심되는 행위에 대해 입학을 취소할 수 있다며 입학 취소를 통보했습니다. 혼자 있는 집에 침입한 강도를 내쫓은 미국의 11살 소년이 화제입니다. 유리창을 깨고 들어온 강도에게 협박당해 옷장에 들어가 있던 브레이든. 어린이 야구단 소속 타자인 소년은 기회를 보다 날이 넓고 긴 칼을 힘껏 강도의 뒤통수에 휘둘렀고, 당황한 강도는 피를 흘리며 달아났다가 머리 부상을 치료하기 위해 들린 병원에서 체포됐는데요. 지역 보안관은 운 좋게 최악의 상황을 피해서 다행이라면서도 절도 시도를 좌절시키고 용의자의 혈액 증거까지 만들어낸 브레이든을 용감한 소년이라고 칭찬했습니다. 지금까지 세계의 교육이었습니다.